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이렇게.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강나라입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이름 허준이고요. 북한에서 왔습니다.
당연히 북한에서 온 건 누군 몰라? 딱 보면 북한, NorthKorea 얼굴 써 있잖아요.
<laughs> 예, 여러분 오늘 간단하게 얘기할 게 있어요.
음.
그게 뭐냐면 나라랑 저랑 이제 북한에서 거의 이제 저희들의 인생이 대부분 살다 보니까 이제 예, 이제 <laughs> 조용히 좀 해보세요.
음. 그치, 지금 인생의 반생을 산 거지.
그 일본에 대한 좀 반일 교육을 남한보다 좀 더 빡세게 받아요.
음. 음.
좀 요즘 말로 빡세다는 말이 표준어인지 모르겠지만 아니야.
빡세다 일본말 아니야?
<laughs> 좀 되게 빡세게 받아요. 그래서 북한에서는 막 학교나 아니면 정말 그러니까 미디어 뭐 미디어라는 게 사실 조선중앙 TV밖에 없죠.
어. 음.
이제 그쪽이랑 그리고 또 대학교 가게 되면 뭐 강좌도 사실 반일 교육과 관련된 그런 강좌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오늘은 좀 북한에서는 또 일본에 대해서 어떻게 교육하고 또 저희들이 생각을 하는지, 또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가 여기서 한국에 살면서 저희가 바라보는 관점에서 한국 사람들은 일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좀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네. 네.
저희가 굉장히 이제 침략을 많이 당하긴 했죠.
정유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역사에 좀 어쨌든 일본과의 어떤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역사적인 그런 기록들이 사실 많잖아요.
음. 음. 그치.
일제 강점기도 있었고 또 그 전에는 사실 일본이 굉장히 우리나라에 침략도 많이 했었고 또 그래서 좀 그런 기록들을 굉장히 북한이 좀 세세하게 그리고 굉장히 집중적으로 좀 학생들이나 아니면 주민들에게 가르치다 보니까 북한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약간 일본은 정말 정말 약간 완전 부정적이에요.
음. 맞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일본에 대해서 좋은 말을 한마디라도 하게 되면 그 사람 다음날 없어져요.
음. 근데 나 진짜 아직도 기억나는 게 막 도요토미히데요시 이 사람 진짜 많이 배웠던 것 같아, 학교 때.
예. 음, 맞아요. 예.
왜냐면 이 사람이 임진왜란 때 막 쳐들어왔었잖아.
음, 음.
쳐들어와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나갈 때는 이제 다시는 조선 땅에 발을 붙이지 않겠다 막 이런 그 바닷글에 이런 쓰는 그런 영화도 있어.
<laughs> 맞아.
심지어 그런 것까지 있었는데 와, 진짜 일본은 어.
음. 그래서 이거를 되게 특히나 좀 우리가 일제 강점기에 대해서도 많이 좀 배웠던 것 같아요.
음, 그치.
그쵸? 그래서 그 일제 강점기 때 일본이 저지른 그런 만행들에 대해서 영화로도 좀 많이 만들었던 것 같고, 좀 근데 그게 굉장히 좀 잔인하게 좀 영화로 좀 표현을 했어요.
음, 음. 어, 어, 맞아. 근데 진짜 많아, 북한에 일본 대한 그 영화랑 연속극이.
예, 예. 진짜 많아요. 이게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있는 그 이상을 사실 넘어서요.
어, 진짜. 어, 어, 진짜 한 60% 정도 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어.
이제 그런 영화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저희들은 TV 채널에서 그거를 한 TV 채널에 한 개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서 보여주면 사실 그냥 볼 게 그거밖에 없다 보니까 예, 그리고 평생 그걸 보다 보면 정말 정말 일본에 대해서 이런 적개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집중력이 엄청 되잖아. 그치. 음. 아, 그쵸.
그런 게 좀 남달라요. 좀 다른 국가들보다.
음.
근데 한국 사람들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북한만큼은 그렇게 엄청 막 증오하거나 반일 감정이 좀 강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래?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 아, 왜냐면 한국은 아무래도 개방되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여행도 가고 이러잖아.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그럴 수도 있고, 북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여행도 못 가잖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더 그냥 적대심만 이제 세우는데, 일본도 보면 그 위에 이제 정권이 나쁜 거지 주민들이 나쁜 건 아니잖아.
음. 그쵸.
어, 근데 요즘은 엄청 애국심이 높아. 노재팬 그거 일러스트 봤어? 어, 어.
이제 예, 요즘에 이제 하도 사실 한일 관계가 굉장히 좀 민감한 시기잖아요.
응, 응,
여러 가지 좀 무역 분쟁도 있고 또 그런 무역 분쟁도 사실 지금까지 계속 쌓여왔던 게 지금 팍 사실 폭발 그런 분쟁으로 인해서 폭발을 지금 해가지고 지금 민감한 상태에 지금 와 있는데 이게 제가 생각할 때 저는 한국에서 8년 동안 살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북한 사람들만큼 엄청 일본에 대해서 반일 감정이 엄청 세지도 않고 또 생각보다 일본에 대해서 조금 좋게 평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응, 응. 네. 음. 아, 진짜?
근데 북한에서는 그게 사실 그러니까 좋게 평가한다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막 일본과 정말 일본은 무조건 싫어해야 될까?
어. 음.
이제 그러면 좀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도 어떨까?
음.
우리 어쨌든 함께 살아가야 될 동반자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북한에서 사실 그렇게 말을 하면 정말 큰일 나잖아요. 완전 큰일 나요.
그치.
예.
북한에서는.
그래서 약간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본 거는 이 북한과 좀 다른 가장 큰 장점 또 우리나라가 계속 뭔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힘은 사실 이런 말을 자유롭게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그 부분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대한민국 정치에 대해서 뭐 비판적인 시각을 가질 수도 있고 또 긍정적인 시각을 가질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정말 자유롭게 표현을 할 수 있으니까 정말 사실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치. 자유주의 모든. 음. 음.
그래서 사실 물론 우리나라에서 지금 일본에 대해서 좀 좋게 평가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음. 음.
어쨌든 지금은 요즘 시기엔 굉장히 조심스러워서 말씀들을 잘 안 하시지만 근데 그런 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게 우리가 꼭 나쁘게만 볼 일인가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치. 사람 또, 음. 맞아. 그치. 아무래도 생각의 자유니까.
네. 예, 생각 본인이 좀 자유롭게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정말 엄청난 우리나라만의 큰 힘이라고 생각해요.
그치. 음.
모든 자유를 가진 국가들이 가진 큰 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뭔가 북한 사람들은 근데 아직 그런 것 같아요. 탈북자들이 한국에 굉장히 많이 살고 있는데 대부분은 정말 일본은 <laughs> 정말 싫어해요.
음.
정말 싫어하고 저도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진 않아요.
음.
뭐 우리가 사실 단순히 피해 의식 때문에 그런 것이 절대로 아니라 역사적 사실로서 우리가 진짜 계속 배워왔던 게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으니까 이제 거기에 사실 우리가 분노하는 거지 일반 일본 국민들한테 저희가 분노하는 건 절대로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음. 그치. 옛날에 나 한 작년에 아 올해 봄이네. 올해 봄에 이제 일본에 촬영 가는데 아시는 그 북한 분한테 그랬어.
음, 음.
일본에 촬영 간다고 하니까 너는 왜 쪽발이들 나라에 촬영을 가니?
<laughs>
<laughs> 이러는 거야. 쪽발이 쪽발이 하니까.
그러니까 아무튼 오늘 저희가 이제 한국에 와서 예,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일본에 대한 이미지나 아니면 일본에 대한 생각들의 차이가 어떤 북한과 비교했을 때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음, 음,
뭐 요즘 민감한 시기입니다.
음,
그래서 어떤 저희들의 의견이 살짝 뭐랄까요, 좀 다 좀 여러분들의 생각하고 좀 다를 수도 있고, 그렇죠?
음, 음, 음.
뭐 이보다 좀 더 좀 다른 차이, 여러 가지 차이들도 있죠.
아, 그쵸. 당연하지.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니까.
그래서 네, 여튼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네, 네네.
여러분 그냥 좀 넓은 마음으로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 다양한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나라랑 저랑 언제든지 여러분들 댓글에 질문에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치. 맞아요. 네. 네. 허준 씨가 이제 24시간 한가해요. 그러다 보니까 댓글을 다 읽습니다. 네, 남겨주시면 준씨 준씨 이러면 하트 한 번씩 날릴 거예요.
네,
네, 한 번씩 댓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시간이 많아서 굉장히 24시간 깨어 있고
맞아요. 남아도는 게 돈이랑 시간이에요. 네.
예, 항상 댓글, 여러분들 댓글 다 읽고 있고요.
네.
네, 여러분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